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발뒤꿈치 보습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이 발뒤꿈치가 너무 건조해서 갈라지고 이렇게 각질이 일어나고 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데 저도 사용해 보니까 이게 많은 도움이 돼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준비물은 여기 재료를 보시면요. 알로베라 젤 99% 그런 것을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인터넷 온라인 쇼핑으로 알로베라 젤 사시고 글리세린은 뭐 약국 같은 데서도 구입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재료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빈 용기에다가 알로베라 젤을 이게 제가 6등분으로 나눴거든요. 그래서 여기 5 다섯 번째 눈금까지 제가 이거를 알로베라 젤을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넣고요. 글리세린을 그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가득 찰 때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6분의 1 정도, 그러니까 6대 1로 이렇게 비율이 됐어요. 이거를 잘 섞어서 샤워하신 후에 발을 닦으신 후에 마다 이렇게 항상 사용하시면은 발이 촉촉하고 아주 부드러워져요. 너무너무 간단하고 좋은 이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것으로 오늘 발뒤꿈치 보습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